테슬라의 주가가 어제는 이렇게 하락을 하더니 오늘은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1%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어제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같이 주가 조정을 받았던 테슬라, 이제 로보택시 발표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연 로보택시 발표 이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가에서도 지금 테슬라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오를까 떨어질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기사를 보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요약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일단 CFRA의 분석가는 테슬라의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앞으로의 일정을 봤을 때 충분히 조정이 나올 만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일정을 보시면, 자, 3분기 실적이 10월 23일에 밝혀질 예정이고, 지금 나오는 전망으로는 2023년에는 주당 3.12달러를 벌었는데 올해에는 2.22달러로 예상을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 자체는 작년 대비해서 올라왔지만 2분기 실적이 워낙에 많이 떨어져서 지금 전체적인 실적은 떨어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이번에 한번 반등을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작년보다 주가가 올라가려면 실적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러한 요소들이 지금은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작년도 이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 안에서 맴돌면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그래서 일단 연말 랠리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300달러는 충분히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지금 로보택시 결과가 아직 나오지 않았고 3분기 실적도 봐야 알겠지만 이 300달러 이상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나오려면 결국에 내년도 실적은 이것보다 더 올라갈 만한 요소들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알아둬야 되는 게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적절하게 차익 실현하는 구간을 가져가는 게 좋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자주 언급드리는 인물이지만 이 캐시우드라는 사람은 여전히 로보택시 공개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수조 달러를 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망으로는 2600달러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주가 상승은 지켜봐야겠지만 여전히 테슬라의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성공할 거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일단 우버보다도 싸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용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팁 문화가 있잖아요. 팁 문화로 인해서 택시를 타도 그렇고 뭐만 하면 팁을 내야 되는 건데, 이러한 팁이 없어짐으로써 이 택시 비용이 하락을 하고 결국에 우버보다 사람들이 더 이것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생성이 되면서 앞으로의 실적은 기대해 볼 만하지만 당장 올해 실적은 좀 실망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거칠 거다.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해 두시고 앞으로 함께 매매 타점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로보택시가 공개되고 난 후에 한 번은 그래도 여기 구간을 다시 한번 도달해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주가를 보시면 기존에 밀렸던 260달러에서 또다시 조정을 거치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물론 인도량이 적다, 뭐 사이버 트럭이 리콜 사태가 발생했다, 뭐 이런 요소가 있지만 결국에 여기 있는 매물들이 급한 마음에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하락하면 당황하실까봐 제가 9월 23일에 미리부터 260달러의 조정 가능성이 있으니까 알아두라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전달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돼요. 앞으로 이 종목이 10배는 올라간다고 할지언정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려면 이런 타점들을 함께 잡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서 이 매도 타이밍이 나오면 매도 타이밍이 나왔다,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전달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체는 홀딩이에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로보택시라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떠한 반등이 나올지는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됩니다. 만약에 예상치 못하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또 연말 랠리가 나올 때 주가가 올라갈 요소가 있고, 그리고 뭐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또 결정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타점들을 심지어는 이렇게 문자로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4월 25일에 테슬라를 170달러 이하로 매수해라, 그리고 260달러 이상으로 매도해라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다시피 이러한 타점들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이 잡아가시려면 뭐 매일 영상을 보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이게 불가피하게 영상을 놓치는 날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타점은 놓치지 마시라고, 이 수익 기회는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테슬라 타점들 앞으로 잡아갈 수 있도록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우리가 10배 가는 그날까지 테슬라를 매매하면서 중간중간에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가자고요. 자, 주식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버틴다고 능사가 아니라 중간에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 있으면 실현해 나가는 게 좋아요. 나스닥도 지금 한참 잘 치고 올라가고 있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꺾일 때 어차피 이 웬만한 종목들은 같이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어쩔 수 없는 하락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같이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서, 그리고 이렇게 종목 고유의 타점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테슬라가 지속적으로 여기 구간을 못 뚫고 밀리듯이 이러한 타점들을 계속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우리가 이렇게 매매하고 지금 이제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만간 또다시 빅 이벤트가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빅 이벤트가 나올 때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제가 또 특별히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